오아 아이브릭 블루투스 스피커 OA-SP600 정말 대박이에요. 디자인이 너무 세련돼서 집안 어디에 두어도 인테리어 소품으로 손색이 없답니다. 골든우드 색상이 특히 고급스럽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. 음질은 또 어찌나 좋던지 깊고 풍부한 베이스와 선명한 중고음 덕분에 음악 감상할 맛이 나요. 블루투스 연결도 엄청 쉽고 빠르니까 스마트폰이랑 찰떡궁합이에요. 충전 한 번으로 긴 시간 사용할 수 있어서 야외 활동에도 완전 찰떡. 가볍고 컴팩트한 사이즈로 휴대성도 짱짱해요. 캠핑이나 소풍 갈 때 꼭 챙기게 되는 아이템이죠. FM 라디오 기능도 있어 좋아하는 방송 듣기에도 딱이랍니다. 가격 대비 성능도 훌륭해서 정말 추천하고 싶어요. 오아 아이브릭으로 음악을 즐겨보세요. PLEIGO LED 패브릭 블루투스 스피커 BS15 완전 대박이에요. 이 제품은 가성비 짱짱맨이라서 정말 좋아요. USB와 메모리 카드 재생이 가능하고 라디오 기능까지 있어서 다양한 방법으로 음악을 즐길 수 있어요. 특히 7가지 LED 라이트 모드가 정말 화려해요. 음질은 기대한 만큼 엄청 뛰어나진 않지만 가격 대비 나쁘지 않고 괜찮아요. 블루투스 연결도 빠르고 안정적이라서 사용하기 편해요. 자전거에 딱 맞는 사이즈라서 휴대성도 good good, 배터리도 꽤 오래가고 충전 속도도 빠른 편이라 야외에서도 걱정 없답니다. 아쉬운 점은 소리 조절이 좀 불편하다는 건데 그래도 전체적으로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이렇게 착한 가격에 이런 성능이면 친구들에게 추천하고 싶어지는 스피커네요. 이 아이리버 블랭크 사운드 드럼 시즌2 블루투스 스피커 BTS-D1 진짜 대박이에요. 작지만 소리가 엄청 크고 베이스도 짱짱하게 울려서 놀랐어요. 디자인도 귀여워서 어디든 들고 다니기 편해요. 블루투스 연결도 초간단, 음악 듣기 시작하면 금세 빠져들어요. 특히 블루투스 연결할 때 삐 소리가 작아서 아기나 반려동물 있는 집에서도 걱정 없어요. 배터리 사용 시간도 괜찮고 한 번 충전으로 오래 쓸 수 있어요. 그리고 파우치가 포함되어 있어서 휴대성 짱짱. 몇몇 분들은 5핀 충전선이 아쉽다고 하시는데 그래도 이 가격에 이 성능이면 완전 만족스럽죠. 음질이나 가성비에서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이에요. 저렴한 가격으로 이렇게 좋은 음질을 누릴 수 있다니 여러분도 꼭 한번 써보세요.